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코리아센터입니다. 코리아센터 수급 보겠습니다. 네, 코리아센터 일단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당일 수급도 좋게 들어왔고 누적 수급도 괜찮아요. 수급상으로 현재 상태에서 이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얘는 거래량이 계속 터져야 올라가겠죠. 터져야 올라간다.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요 구간에서 지금 쌍바닥 패턴을 이렇게 그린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쌍바닥 패턴 여기를 넘어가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칭 언저리 오고 눌렸고 다시 지금 올라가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근데 얘는 마주보는 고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가려면 결론적으로 인 거밖에 없어요. 거래량 쓰는 거밖에 없어요. 거래량이 안 쓰면 이제 못 가는 거예요. 계속 저항대에서 눌리고 저항대에서 눌리고 이러는 거예요. 거래량이 서야지만 여기를 넘어갑니다. 그럼 이제 저번 때 말씀드렸던 만 육백오십 원, 만 이백오십 원까지 일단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 만 이백오십 원은 저항대입니다. 이 갭으로 뜬 라인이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분봉상으로는 요, 요 조그만 N자형은 그냥 얼추 왔어요. 요 뭐 한 몇십 원 정도 차이 나니까 요거는 줬다라고 가정을 하고, 얘만 아직 남아있어요. 현재 상태에서 구천사백이십 원까지 갈 수 있는 거. 그 현재 상태에서는 요 마지막 추세선이 요렇게 나와요. 요게 마지막 추세선. 요게 마지막 추세선이니까 얘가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요 N자형으로 가는 거예요. 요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그러니까 조그만 N자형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좋은 쪽으로 해서 구천이백이십 원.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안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요 전저점을 살짝 이탈하는 라인이잖아요. 여기서 이탈하면 슈팅 나오면 요 추세선 하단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리아센터는 이것도 날짜 좀 바꾸고요. 십일 일 날 읽어드렸네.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여기 구름대 하단만 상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갈 수 있겠죠. 대신 거래량이 반드시 수반돼야 됩니다. 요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